샬롬, 오늘은 사월 십구일 토요일입니다. 우리 모두 내일 드려질 부활절 예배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기쁨을 함께 누리기 위해 경건한 자세로 준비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통독할 말씀은 역대하 육 장에서 구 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언약궤를 성전에 옮긴 후 솔로몬이 이스라엘을 위해 하나님께 드린 중보기도의 내용을 시작으로 성전 낙성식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찾아와 순종에 따른 복과 불순종에 따른 저주를 말씀해 주시죠. 이후 솔로몬의 업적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것들을 모두 이루어 주십니다. 특별히 스바 여왕과의 이야기와 그의 재산에 대한 이야기는 하나님의 축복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이후 솔로몬은 사십 년의 통치를 마감하고 숨을 거두게 됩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오늘 통독하는 말씀을 보면 육 장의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언약궤를 옮겨와 하나님께 간구의 기도를 드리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 기도의 내용을 보면 반복적으로 강조되어 있는 단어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범죄, 성전, 들으시고, 사하시고입니다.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였을 때 이를 깨닫고 돌이켜 성전에 와서 또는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의 죄를 사하여 달라는 것입니다. 이는 쉬운 말로 우리가 회개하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해 주실 것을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솔로몬의 간구를 하나님께서는 들어주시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들이 진정한 회개의 모습으로 나아올 때 하나님의 용서와 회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회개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요? 오늘 묵상의 말씀은 우리에게 진정한 회개의 모습을 가르쳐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 내용을 보면 먼저 죄를 깨달은 자들은 그 악한 길에서 떠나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이 되는데 그 이유는 생각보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회개할 때 이 부분을 그냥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기 전 자신의 죄를 깨닫고 그 악한 길, 죄악의 길에서 떠나는 삶, 곧 변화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회개의 자세는 죄에 대한 용서를 구하기 전에 그 죄로부터 멀어져 변화된 삶을 사는 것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스스로를 낮추고 기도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의 첫 단계는 죄를 깨닫고 그 죄에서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런 이후 죄를 자백하고 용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죄를 사하여 주십니다. 물론 할 수만 있다면 죄를 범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혹 죄를 범하였다 하여도 오늘 말씀과 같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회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오늘 묵상의 말씀에 따라 진정한 회개의 삶을 살아감으로 그분이 주시는 죄사함의 은혜와 함께 회개하는 자에게 주시는 회복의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미 이천 년 전에 죽음의 가운데 들어가셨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부활하실 주님을 우리가 알고 있기에 그 부활의 생명을 의지하여 또한 주님 앞에 모든 죄를 자복하며 나아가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먼저 그 죄에 대하여서 더 이상 묶인 바 되어지고 또다시 죄를 반복하는 자가 아닌 죄에서 떠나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주님 앞에 구하는 것은 우리가 죄를 떠나 주님 앞에 나아올 때 우리 삶에 예비해 놓으신 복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를 주님의 길 가운데에서 큰 은혜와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돌보시며 인도하시며 복 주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